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경제는 당신이 대통령이야. 지금 표지가 없어서 좀 까맣게만 보이죠? 예, 이런 책입니다. 안에를 볼까요? 뭐 이런 붙어 있습니다. 예, 경제는 당신이 대통령이다. 여기 이게 좋네요. 누구 얘기일까요? 아마 들어보신 분이 계시고 좀 오래된 책인데 전두환 대통령 이야기입니다. 전두환 대통령이 대통령이 된 다음에 자기는 군인이라서 경제를 모르니까 당시 김재익이라는 경제수석인데 나는 경제를 모르니까 네가 시키는 대로 한다. 그러니까 김재익 당신이 대통령이라고 생각하고 경제를 이끌어라 라고 한다는 얘기죠. 이 저자는 이장규라고 아마 중앙일보의 당시 기자였던 것 같아요. 왜 갑자기 전두환 이야기냐? 글쎄, 저도 이 책이 좀 전두환 대통령 미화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생각보다 전 너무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이 경제를 잘했다. 정말 잘했나. 근데 그거보다도 전두환 대통령이 그 대통령을 하던 시기에 그 경제를 왜 잘했다 못했다 이런 얘기가 나왔나 하는 거는 대한민국에서 이게 큰 경제 전환점이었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경제를 제가 전공자는 아니지만 이때 한국 경제가 정말 크게 방향을 틀었던 시기였구나. 그걸 아마 이분들은 잘 알고 있었을지 모르고 저도 몰랐는데 정말 너무 재미있는 경제 이슈가 많이 있었고 제가 이거를 뭐 다 일일이 자세히 알지 못하지만 보면서 이쪽을 한번 저도 더 공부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약간 들 정도라서 그런 느낌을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앞에서 얘기했듯이 김재익이라고 스탠포드 박사를 받으신 분이더라고요. 공무원이신데 전두환 대통령이 사실은 김재익이나 다른 여러 경제학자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에게 사실 맡긴 건 아니고요. 경제는 대통령이다라고 얘기했지만 사실은 자기가 했다는 거죠. 그래서 하루에 몇 시간씩 이 사람들을 번갈아 불러서 초창기에 경제를 공부를 했답니다. 그러니까 경제 원론부터 배운 거예요. 수요 공급부터. 근데 물론 뭐 너무 알짜배기고 학생 하나를 놓고 그냥 유명한 경제학자들이 다 달라붙어서 교육을 했기 때문에 단시간 안에 경제를 많이 알게 됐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그 박정희 대통령 말기 12.6 때 이제 암살되셨죠. 근데 이때 사실은 경제 위기가 있었다. 저는 그때 뭐 사실은 초등학생이라서 우리나라 경제 위기가 있었다는 얘기는 들었지만 실감 못했습니다, 제가. 그런데 중공업에 이제 과도한 투자를 했죠. 박정희 대통령이 처음에는 경제를 막 살립니다. 60년대에 막 우리나라 경제를 살리다가 70년대 들어서서 이제 우리가 맨날 신발이나 옷이나 이런 것만 만들지 말고 좀 좋은 것 좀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중화학공업, 석유화학공업, 중공업에 이제 투자를 합니다. 배도 만들고 뭐 커다란 발전소도 만들고 이제 이런 거를 막 시작을 하죠. 당연히 우리나라 기술이 없고 이제 앞으로 이제 계속 요 소개해드리면서 나오겠지만 뭐 기업이 뭘 압니까? 당시는 정부가 다 나서서 너는 삼성 넌 뭘 만들어, 현대 넌 뭘 만들어, 대우는 뭘 만들어 이런 식으로 다 지시를 하고 어디 가서 배워오라고 그러고 돈도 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끌어 나가던 시기인데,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우리나라도 맨날 그 뭐 모자 만들고 옷 만들고 신발 만들고 그러지 말고 좀 큰 거, 좀 돈이 많이 되는 걸 만들자 해서 중공업으로 갔고요. 그런데 뭐 아무래도 뭐 별로 사실은 그 퀄리티가 좋지 않은 우리나라 물건을 누가 사주겠습니까? 그래서 투자는 잔뜩 했는데 수익이 안 났고, 반면에 또 경공업, 옷 만들고 신발 만들던 회사는 돈이 덜 가니까, 왜? 당시는 그 회사 자체가 이 돈을 조달할 수 없었고 정부가 이 돈을 어디에 주느냐에 딸려 있었거든요. 지금 생각하기 어렵죠. 근데 지금도 좀 그럴지 모르지만 당시는 정말 정부가 너 옷 만드는 회사 돈 은행한테 옷 만드는 데다 돈 주지 말고 저기 그 뭐야, 자동차 만드는 회사에게 줘라고 하면 갑자기 옷 만드는 회사에 은행이 돈을 안 주기 때문에 거기가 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제 악화, 거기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당시 석유 파동이라고 석유 수출국들이 막 석유 가격을 올려서 물가가 오르면서 실업도 늘고 경기가 안 좋은데 물가는 오르는 정말 최악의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됐고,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민심을 잃어서 이런 것 때문에 인기가 떨어져서 암살되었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당시 막 그 데모가 나고 이런 것들이 그런 이유였죠. 그래서 이 전두환 대통령이 됐을 때 경제가 정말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80년대 경제 성장이 마이너스 4%예요. 마이너스. 예. 진짜 마이너스는 요즘도 힘든 그 숫자인데, 그다음에 물가는 지금 <laughs> 생각이 잘 상상이 안 되시죠? 1년에 30% 넘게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물가가 뭐 한 2%, 3%, 5% 되면 막 엄청 오를 거라고 지금 야단이고, 미국도 지금 5% 뭐 된다고 야단이고, 금리 올린다고 야단인데 그랬고요. 금리는 또 18%예요. 근데 18%라고 해도 이게 물가가 30% 오르는데 18%면 사실 은행에 넣어두면 12% 손해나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야, 이런 경제가 어떻게 굴러갔을까 싶을 때 이제 된 거죠. 그래서 참 뭐 쿠데타로 <laughs> 대통령이 됐지만 아마 대통령이 되고 나서 왜 이렇게 그 경제 공부가 재밌었겠습니까? 왜 이거를 했냐면 정말 자기가 봐도 경제가 너무 안 좋았고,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죽었으니까 자기는 어떻게든지 경제를 살려야겠다. 자기가 무슨 투표로 된 것도 아니고 이런 생각을 한 것 같고요.
그런데 결국은 이 살리는 게 결국 정부가 주도하는 거에서 탈피하는 것에 상당히 연관이 있었다는 거죠. 즉 박정희 대통령 말기에서부터 정부 내에서도 또 학계에서도 이게 정부가 자꾸만 중화학공업 뭐 하라 그래갖고 주도하다가 잘 안 되고, 그런데 그러면 이거 망하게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럴 거 아니에요. 정부가 하래서 정부 믿고 했는데 은행도 아니 나는 원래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에 투자할 생각이 없는데 정부가 투자하라고 해서 했는데 갑자기 정부가 우리는 모른다 그래갖고 자동차 산업 망하면 자동차를 만들기 시작했던 그 기업가나 자동차 회사에 돈 빌려준 은행이나 정부 말을 이제 안 믿겠죠. 왜? 여태까지 정부가 하라는 대로 했는데 갑자기 이게 잘 안 되니까 정부가 손을 뗐다. 그래서 그런 쪽을 이제 주도한 부서가 재무부, 상공부 뭐 이런 부서들이 이런 중화학공업이나 여러 가지를 주도했고, 경제기획원과 학계는 약간 정부가 너무 관여한다. 이제는 정부가 손을 떼야 된다는데, 정부가 손을 떼야 된다고 해서 떼지 못하게 하는 것이 이제 재무부, 상공부는 반대한 거죠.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말기에 막 망설인 거죠. 아, 이거 떼야 되는데 내가 잘못해서 지금 중공업에 투자를 해서 이거 손을 떼야 될 텐데 손을 떼면 정부가 신용을 잃고 결국 그 얘기는 뭐예요? 내가 잘못했다. 내가 그렇게 얘기해 잘못을 인정하는 거니까 하기는 싫고, 근데 방법은 이제 이걸 경제기획원 학계처럼 정부가 손을 떼는 건데 이런 거를 스스로 해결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해결을 못했다는 거죠. 농수산부와의 충돌은 뭐냐면 농수산부도 우리나라 그때 쌀이 쌀값이 너무 내려가면 그 농민들이 표를 안 줄 거 아니에요. 정부에. 왜 이렇게 쌀값이 해서 우리 못 산다. 그래갖고 뭐 100원짜리 쌀을 200원에 산 셈이죠. 그래서 정부가 쌀을 비싸게 사줬어요. 그래서 그 사실 쌀값을 사람들이, 소비자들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정부가 쌀값을 100원짜리 200원에 사주면 소비자들도 200원에 사서 먹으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이것들이 다 당시의 문제였던 30%가 넘는 물가에 다 반영이 되는 거죠. 왜 기업 도와주려고 돈 풀고 쌀값, 농민 도와주려고 쌀값 사는데 돈 들고 하면 이것들이 다 물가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라버려야 되는데 전두환 대통령은 박정희 대통령이 아니잖아요. 자기가 하는 게 아니니까 여기서 탁 선을 긋고 이제 나는 물가를 안정시키겠다. 뭐 기업이 죽어도 할 수 없다. 왜? 그건 뭐 미안한데 내가 한 게 아니라 박정희 대통령이 한 거야 라는 식으로 손절하고 매정하긴 하지만 사실 맞는 정책입니다. 그래서 금리를 26%로 상승합니다. 그럼 이제 그 기업들이 대출을 못 받겠죠. 그리고 사람들이 다 은행에 돈을 넣겠죠. 그래서 시중에 돈이 확 줄어들어서 물가가 잡히고요.
환율은 이제 그 환율 상승이 아니라 정확히는 이제 그 달러 값을 이제 낮추는 거죠. 그래갖고 그 수출이 좀 잘 안 되긴 하는 부작용 때문에 기업들이 또 죽겠다고 난리를 피는데, 반면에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물건이 석유값이 비싼데 1달러가 1,000원에서 이거를 갖다 800원으로 낮춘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달러를 환율을 낮춘 거죠. 환율 상승을 억제한 겁니다. 제가 잘못 적었는데요. 환율을 낮추면 1달러에 1,000원에서 800원이 된다고 하면 수입하는 석유값이 싸지니까 물가가 싸질 거 아닙니까? 대신 수출은 잘 안 되겠죠. 그래서 사실은 이런 것이 민주사회에서는, 민주정부에서는 투표로 된 정부는 힘든 것이, 아니, 금리를 이렇게 올려버리면 기업들 다 망하고, 환율을 또 이렇게 낮춰버리면 기업들이 수출이 안 돼서 또 망하고, 그 다음에 농산물 가격, 농민들, 너 이거 100원에 만든 거 우리가 왜 이걸 200원에 사줘야 돼? 뭐 150원밖에 못 주겠다. 이러면 농민들이 또 반대하고. 그렇지만 전두환 대통령 당시에 나는 투표로 된 대통령이 아니라서 인기 있건 없건 신경 안 쓴다. 이런 식으로 막무가내로 해서 어쨌든 이렇게 각계각층의 반대를 무릅쓰고 진짜 군사정권에 했기 때문에 30%가 넘던 물가가 2년 후에는 7%로 떨어집니다. 정말 7%면 지금도 높지만 당시에는 30% 7%면 와, 그것도 2년 정도에 정말 대단한 거죠. 그래서 이 물가 잡는 것은 정말 약간 무식하게 했다라고 평가를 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제 대변혁을 시도하는데 이게 뭐 중공업을 그냥 망하게 할 수는 없잖아요, 솔직하게 정부가. 그래서 자동차 회사가 두 개면 두 개를 하나로 합치고, 배 만드는 회사가 두 개면 세 개면 세 개를 하나로 합치고, 이런 식으로 중공업을 통폐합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 때 과도한 투자로 그 저질의 물건을 괜히 많이 만들기만 했는데 이거를 다 자동차 회사 대한민국에 하나, 석유 회사 하나, 뭐 조선 회사 하나 이런 식으로 다 하나로 합치자라고 해서 뭐 기업이 그거 하겠습니까? 자기가 막 그 기업 사장이 뭐 10년을 들여갖고 만든 회사인데 갑자기 그걸 내놓으라고 그러는데 뭐 당연히 당시 군대 뭐 군사 쿠데타를 일으켜서 서슬이 퍼졌던 시절이니까 너 죽을래 기업 내놓을래 그래갖고 하는 거죠. 근데 재밌는 거는 그때 정주영 회장인데 현대자동차를 내놔라라고 했는데 정주영 회장이 정말 온갖 술수를 쓰고 <laughs> 정말 그 막 뇌물을 바치고 별일을 다해서 현대자동차를 사수했답니다. 그러니까 그 이유는 되게 간단한데요. 아, 대한민국이 이렇게 후진 나라가 후진국인데 어떻게 자동차를 만드냐. 우리는 그냥 외국 자동차 사다 쓸 수밖에 없다. 이게 말이 되냐. 대한민국이 자동차를 잘 만들어서 외국에 팔 수 있다는 게 라고 했는데 정말 학자나 공무원이나 모르죠. 경제학자들 조심해야 됩니다. 현대자동차가 지금 전 세계에 팔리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어쨌든 정주영 회장은 우리나라 자동차가 분명히 잘 돼서 세계적인 기업이 될 거다라고 믿고 이거를 끝까지 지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부작용이 뭐 있었지만 또 뭐 그런 현대자동차 같은 기업이 사라질 뻔했지만 중공업 통폐합이라는 어려운 당시는 어쩌면 반드시 해야 될 일도 했다. 또 하나 이제 약간 정말 정말 학자들의 그걸 받아들여서요. 당시 정부가 뭐 대통령이 한국은행한테 돈 많이 찍어 덜 찍어 막 이렇게 명령을 내렸는데 한국은행을 독립시켜서 금융 자율화를 하자라는 것도 시도했고, 금융실명제 당시에는 제가 한순구인데 그냥 한 개똥 이래갖고 이름 만들어 통장 만들어도 아무도 주민등록증도 안 봤어요. 이제 그냥 이름 대면 그냥 만들어주는 거예요. 뭐 한 개똥, 소똥, 뭐 말똥 이렇게 제가 통장을 다 만들어도 왜 주민등록증 안 보고 그냥 아, 소똥이세요, 말똥이세요 라고 은행 직원이 만들어줬던 거죠. 그래서 이런 금융실명제를 시행하려고, 그러니까 정말 우리나라 많이 바뀌었습니다 라고 했는데 사실은 이건 막 반대로 나중에서야 이제 가능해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금융실명제는 김영삼 대통령 때. 근데 이것이 너무 갑자기 투명한 것도 좋고 이런 것이 다 이제 금융실명제는 사실은 세금 회피자를 찾기 위한 건데 그것도 좋지만 너무 한꺼번에 시행하면 경제가 무너진다라는 그런 의견 때문에 전두환 당시 대통령이 추진하다가 멈췄다고 그러고요. 공정거래위원회, 지금 기업들이 제대로 하느냐. 당시는 기업을 무조건 도와줘야지 기업을 왜 신경 쓰게 만드냐라고 했는데 이거를 설치는 했다고 합니다. 활동을 안 시켜도. 그래서 이런 어쨌든 학자들의 <laughs> 의견을 받아들여서 잘 모르고 했을까요? 그런 것도 있었고요. 당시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얼마나 열악했는지 저도 이거 보고 알았는데요. 석유 파동나 석유 재고가 일주일치밖에 없어서 막 장관이 사우디아라비아로 가갖고 며칠 동안 기다려서 사우디아라비아 그 장관한테 빌어서 석유를 받아오기도 하고, 또 쌀이 흉작이 나서 저희 국민들이 먹을 쌀이 금년에 없어서 또 막 외국으로 뛰어다니면서 쌀 좀 달라고 그래서 쌀 가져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당시에 개포, 지금 강남에서 좀 강남까지는 됐지만 개포 수서라고 강남 지구를 개발해서 거기에 그 아파트를 줬다고 그러고요. 그 전두환 다음에 노태우 대통령이 분당 일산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당시에 저도 이제 다시 느꼈는데 아파트를 많이 공급했구나. 물론 요즘은 이제 남아있는 땅이 별로 없다고는 하지만 이렇게 그 주거, 아파트를 공급하는 것이 중요하다. 최근에는 이제 이런 것들을 안 하다 보니까 아파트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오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생겼습니다. 경제학적으로는 당연할 수도 있는데 전두환 대통령도 사실은 이렇게 뭐 이자율 높여갖고 막 기업들이 투자도 못 받고 농민들이 왜 쌀 안 사주냐고 그러고 너무 힘들겠죠. 그래서 2년 후에 아까도 얘기했듯이 30% 넘던 물가가 7%로 떨어진 다음에 아 이제 됐다. 나도 이제 아무리 인기가 없어도 된다지만 너무하다 그래갖고 이자율을 당시에 이제 26%에서 12% 또 8%로 인하를 하고요. 법인세도 33%에서 20%로 인하해서 좀 기업들이 활동하기 좋은 그런 시기를 만듭니다. 그래서 그게 뭐 완전히 교과서적인 겁니다. 물가가 너무 높았을 때는 물가를 확 좀 힘들어도 단시간에 잡고, 그래서 2년 동안 물가를 30%, 7% 잡고, 그 다음에 이 물가 잡는 동안 경기가 죽었을 테니까 그 다음에 이제 돈을 풀고 기업인한테 세금을 깎아줘서 잘하자, 이런 어떤 경제학자의 경제학 교과서에 따른 매뉴얼을 따른 거고요. 근데 이런 와중에서도 뭐 전두환 대통령이 이제 여기 비판도 많이 나옵니다. 그 제대로 그 친척 관리도 안 하고 뭐 좀 비리형이라서 그 장영자 사건이라고 그 전두환 대통령 처가 쪽 사람이 당시 엄청난 비리를 일으킨 것이 있었죠. 그 다음에 정치 자금도 챙기는데 재밌는 거는 자기는 정치 자금 챙기고 이걸 부하에게 나눠주면서 대신 부하들은 청렴 결백하게 살아라. 그래서 부하들은 돈을 먹으면 다 처벌하고 대신에 자기가 돈을 다 받아서 그걸 부하들에게 나눠줬다. 이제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그래서 이제 80년에 잡고 물가를 이제 2년 동안 잡아서 82년, 83년부터는 좀 경제를 일으켜 보려고 했는데 그게 이제 아주 잘 되진 않다가 그래도 85년부터는 또 세계 여건이 좋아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가가 그렇게 높던 게 기름값이 내려가고요. 금리도 전 세계적으로 내려가고요. 환율은 이제 그 환율이 내려갔다라는 게 뭐냐면 당시에 이제 일본이 수출이 어려워져서 일본 물건이 비싸졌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의 엔화가 1달러에 한 200원, 200엔 하다가 100엔으로 되니까 갑자기 미국 사람 입장에서 일본 물건이 두 배로 비싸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대신 일본 대신에 한국 거 조금 퀄리티는 떨어지지만 한국 거를 사자라고 하면서 한국 물건을 많이 사게 돼서 이제 이런 세 가지 그 아주 좋은 여건이 형성되면서 이제 됐고, 사실 이렇게 뭐 국제 상황, 우리나라는 작은 경제이기 때문에 세계 경제 상황이 중요하고요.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 말기에 뭐 석유 파동, 석유가가 올라서 경제가 안 좋아지고 석유가가 내리니까 전두환 때에 중반기에 좋아지고 이런 것들이 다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전두환 대통령이 초기에 물가를 잡아놨고, 그래서 그 다음에 중화공업 같은 걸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기업들이 좋은 여건에서 이제 다시 잘 될 우리나라 경제의 체질을 좀 개선해 놨다라는 점에서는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어쨌든 지금도 우리나라는 정부가 많이 관여를 하고 있죠. 그렇죠? 옛날에 정부가 얼마나 관여했냐를 이 책을 통해서 보고, 야, 정말 이 정부가 관여를 해서 경제 성장한 거는 좋지만 여기서 민간에게 이렇게 이양해 준다는 것이 생각보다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 한국인 경제학자로서 나도 이쪽에 더 관심을 갖고 알아봐야겠다라는 어떤 강한 관심을 끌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의미 있는 책이었던 것 같고요. 사실 이 과정에서 저희가 IMF 위기도 그런 과정 중에 하나였고요. 제가 봤을 때는. 왜냐하면 정부 주도로 이렇게 하다가 국제시장에 개방하니까 갑자기 이게 금융실명제하고 하면서 여러 가지 혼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린 시절에 또는 지금 뭐 젊으신 분들은 태어나기 전에 한국이 어땠나, 한국 경제가 어땠나라고 한번 알아보시는 것이 현재와 미래의 한국 경제를 알아나가는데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뭐 이게 뭐 전두환 대통령을 뭐 좋아하냐 나빠하냐 이런 의미가 아니라 전두환 대통령 시절에 우리나라 경제가 어땠으면 어떻게 바뀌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재미있는 책이기에 한번 관심 있으시면 그런 시점에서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